잠수는 싫지만 엠비티아이는 이유가 있어요. 당신의 엠비티아이는 고백받고 어디 숨었나요? 이거 보고 잠수 MBTI 이해해주기. 아이엔티제이. 고백받고 삼 일째. 감정 정리, 타당성 분석, 미래 예측 아직 정리 안됨. 결론 잠수. 아이엔에프제이. 고백받자마자 조용히 톡창 닫음. 이거 운명인가 아닌가. 마음 복잡해졌어. 결론 감성 과부하. 아이엔에프피. 이제부터 너 생각밖에 안 나서 혼자 있고 싶어. 결론 조용히 나만의 감정 우주로. 아이엔티피. 고백은 고백이고 그럼 다음 논리는? 논리 과부하 현실 도피. 이엔티피. 야, 이거 갑자기 너무 재밌어졌는데? 근데 나 왜 톡 안 하고 있지? 자기 혼자 상황 시뮬레이션 중. 이엔에프피. 고백 직후 tension up. 감정 과잉 스스로 무서워짐. 기다려, 나 왜 이리 떨리냐고 유유. 이엔에프제이. 이거 내가 책임질 수 있는 감정 맞아? 맞겠지? 근데 왜 떨려? 잠수라기보단 과몰입 중. 이엔티제이. 스케줄 재정비 후 감정 대응 가능. 톡 삼 일 후 미안. 고백 잘 받았어. 논의할래? 아이에스에프피. 마음은 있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일단 피해야 돼. 톡 알림만 쳐다보는 중. 아이에스티피. 갑자기 뭐야 이 감정 정리 먼저 하자. 직진보단 후퇴 선택. 아이에스에프제이. 답장 늦으면 미안 진짜 좋은데 내가 괜찮은 사람인지 고민돼서. 고민과 배려가 섞인 조용한 잠수. 아이에스티제이. 감사합니다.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. 진짜 생각만 하다 이 주 지나감. 이에스에프피. 와, 고백 받자마자 심장 뛰어서 잠깐 도망쳤어 키읔키읔. 실은 연락 계속 볼 생각뿐임. 이에스티피. 너무 갑자기라 당황했지롱. 재미있게 도망치며 살짝 여운 남기기. 이에스에프제이. 고백받고 기쁜데 뭔가 제대로 대답 못할까봐. 자기 방에서 혼자 감동받는 중. 이에스티제이. 고백은 감사하지만 나 원래 이런 건 계획하고 해야 돼. 연애 매뉴얼 찾다가 잠수. 다음은 고백 후 감정 폭주하는 MBTI 집 준비 중 키읔키읔. 구독 안 하면 당신의 엠비티아이가 도망칩니다. MBTI 연애 리액션 계속 알고 싶다면 구독 누르자.